팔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금이야 옥이야 백십육 회에서는 금잔디가 모든 진실을 알고 엄마 이선주에게 분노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금잔디는 이선주가 금강산이 아닌 다른 남자와 아이를 낳고 이후 그 아이가 아프자 자신의 골수를 노리고 한국에 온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잔디는 이선주에게 엄마가 후원한다고 했던 아이가 내 동생이냐? 엄마 정말 내 골수 때문에 돌아온 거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이선주는 그래, 네 동생 제니다. 엄마가 거짓말한 것은 미안한데 동생 있단 이야기 들으면 충격받을까봐 말 못한 거다. 제니는 엄마가 미국에서 새로 가정 이루고 낳은 내 동생이다. 아픈 동생을 도와줄 사람은 너밖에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금잔디가 충격을 받자 나중에 이야기하라는 가족들에게 이선주는 골수기증 안 한다고 하면 우리 제니는 어쩌라고. 아픈 동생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뻔뻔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금잔디는 이에 상처를 받았고 눈물을 보이며 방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금강산의 아버지 금선달은 노발대발했습니다. 금잔디를 십 년이나 내팽개쳐놓고 어린 잔디의 골수를 빼먹을 생각밖에 없냐며 정말 애미가 맞냐고 기가 막혀했습니다. 이선주의 엄마 마홍도는 중간에서 금선달을 말리며 난감해합니다. 그동안 금선달을 보며 저런 아버지가 다 있나 생각했는데 그나마 금강산의 편을 들어주는 아버지를 보며 없으면 금강산이 더 외로웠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마홍도는 이선주의 편을 들며 많이 이해하려고 하지만 금강산과 금선달은 금잔디에게 못할 짓을 하려 한다며 강하게 반대하고 있는데요. 이선주는 금잔디가 금강산의 자식도 아닌데 골수이식을 막는 게 너무 어이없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제니를 위해 골수이식이 점점 급해지는 이선주는 이후 금선달 앞에서 금잔디는 금강산의 딸이 아니니 상관 말라며 자신의 입으로 직접 고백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저녁 시간 옥준표는 놀이터에서 혼자 울고 있다는 금잔디의 연락을 받고 금잔디에게 간다며 외출하려고 했습니다. 이에 옥미래가 대신 금잔디에게 가겠다고 했는데요. 금잔디가 집에서 없어지자 가족들은 이선주에게 전화를 걸어 묻습니다. 옥미래는 금강산에게 연락하고 금잔디에게 간 옥미래는 잔디를 위로합니다. 잔디는 옥미래에게 자신의 고민을 드러냈습니다. 금잔디가 옥미래와 함께 있는 것을 알게 된 이선주는 금잔디를 찾아왔습니다. 이선주는 옥미래를 견제하며 또다시 막말을 퍼부었고 금잔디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갑니다. 이선주는 금잔디를 달래면서 골수 기증 생각은 변함없는 거 맞냐고 하며 떠봤습니다.
그러자 금잔디는 난 솔직히 엄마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엄마는 솔직히 날 그리워하지 않고 골수만 노리고 온 거 아니냐고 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골수 생각만 하고 엄마는 내 마음을 하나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금잔디는 역시 아니었어. 엄마 마음속엔 그 애 밖엔 없는 거지? 엄마한텐 난 아무것도 아닌 거지? 라고 원망했습니다. 그러자 이선주는 너 아픈 동생 두고 투정 부리는 거냐고 물었고 금잔디는 나 기증 안 할 거야. 하고 싶지 않아. 절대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이선주는 옥선생이 시켰니? 이게 다 그 여자가 시켰지? 라고 몰아세웠고 옥미래 그 여자가 나한테 앙심 품고 우리 잔디까지 조종하고 있는 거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선주는 반쯤 정신이 나간 듯한 모습을 보이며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며 넌 내 동생이 아픈데 지금 투정 부리는 거냐고 하며 금잔디 어깨를 쥐고 마구 흔듭니다. 이선주는 이게 다 그 옥미래가 시킨 거 맞지 않냐고 하며 분노했습니다. 금잔디를 찾으러 와 이 모습을 본 금강산은 이선주에게 크게 화를 내며 금잔디를 끌고 나갔습니다. 이후 이선주는 크게 분노하며 옥미래 집까지 찾아갔는데요. 옥미래 집에 찾아간 이선주는 황만석, 황찰란, 최수지 앞에서 내 남편 꼬드긴 불륜녀 옥미래라는 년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최수지는 이에 이어 없어하고 옥미래는 이선주를 보고 당황하는데요. 이선주는 옥미래를 천박한 불륜녀라고 비난하며 금강산에 이어 금잔디까지 뒷조종한다고 따졌습니다. 이선주는 옥미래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네가 우리 잔디더러 골수기증하지 말라고 한 거잖아. 네가 뭔데 나서? 잔디 내 딸이다. 내 거라고 라고 말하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이선주가 불륜녀, 상간녀라고 비난하는 게 너무 우습기 짝이 없는데요. 이선주는 금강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을 나가 미국에서 다른 남자와 살면서 딸까지 낳았는데 옥미래에게 상간녀라고 비난하다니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이선주 자신이 상간녀인데 말이죠. 이선주가 계속해서 옥미래에게 막말하는 그때 금강산이 들어와 놀라며 이선주를 말립니다. 오늘도 역시 이선주에게 당하기만 하는 금강산과 옥미래의 모습이 비춰졌는데요. 금강산에 이어 오늘은 옥미래까지 계속 답답하게 구는 모습이네요. 다음 화에서는 옥미래의 미술학원에 학부모들이 찾아옵니다. 이선주가 옥미래를 학부모 앞에서 상간녀라고 망신준 사실이 소문난 것인데요. 미술학원에 온 학부모들은 옥미래를 보고 저런 불륜녀한테 우리 아이 맡길 생각 없으니까 당장 환불해달라고 요구합니다.
맘카페까지 소문이 쫙 났다며 원장에게 따집니다. 결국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는데요. 한편 이선주까지 집에 찾아와 횡포를 부리며 옥미래를 힘들게 하는 것을 지켜본 황찬란은 금강산을 불러 우리 미래가 고통받는 거 더는 못 본다고 얘기합니다. 금강산은 이에 고개를 떨구는데요. 황찬란의 반대와 이선주의 횡포에 금강산은 결국 옥미래를 놓게 될지, 옥미래도 금강산과 헤어짐을 결심하게 될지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